어이, 똘빵 안녕. 오, 오늘 똘빵이가 또 호빵이 아빠를 보고 짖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간식을 가져왔잖아. 간식. 에? 너 털갈이 하는 거 아니야? 너도 곧 털갈이 할 거예요. 우리 호빵 가족들은 지금 털갈이를 해가지고, 자, 똘빵, 자, 엎드려봐. 엎드려봐. 엎드리라니까. 엎드리. 기다려. 옳지. 어이. 기다려. 어허, 또, 너 뭐. 기다려. 여, 봐, 기다리라니까. 엎드려. 참을성이 없어요, 이게. 아이고, 참아야죠. 어허. 자, 엎드리세요. 옳지, 옳지, 옳지. 엎드려. 엎드리세요. 옳지, 옳지, 엎드려. 그렇죠. 잘했어요. 응? 아이고, 우리 똘빵이가 이렇게, 응? 또 귀염을 떨입니다, 이제. 응? 덩치는 커도 이게 속이 없어요. 지금 아빠가 똑같아. 지금 아빠도 속이 없잖아요. 키가 커하고. 아, 경기를 또 작동하다가 머리를 다치고 그런 똘빵이 이 아빠인데, 예, 똘빵이도 또 키가 깐정해갖고 속이 없는 것 같아요. 똘빵, 예, 맛있어요? 옳지. 또 보자.